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지나가. 복귀 잘해, 휴가 복귀. 군인. 군인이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들은 건강, 행복. 어, 이제 아, 이 주 남았는데.
어,
아, 네, 이제 두 손 안에
아,
셀 수 있는 정도가 됐는데, 어, 저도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나저나. 내일은 월요일입니다.
네.
어김없이 돌아온 월요일 언급 시간. 어, 오늘은 뭘 섭취하고 월 화간에 빠른 복귀를 하야 수요일 날에 다시 수척해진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음, 어,
저 필수. 오늘요?
네.
아, 모르겠어요. 오늘 사실은 저 음, 좋은 날입니다.
왜요?
제 마음속으로요.
음.
아유, 뭐 친구라기보다는 뭐 별로 안 친한 사람이에요. 방금 방금 분은 사실 오늘 회식 아닌 회식을 어. 할 것만 같은데 저는 부득이하게도 불참을 하게 되어 음. 비밀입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음.
좋, <laughs> 좋으시겠어요. 마음에 담아두겠습니다. 방금, 방금 리액션을. 좋으시... 성민이 형이 또 다음 주면은 일은 네 번이요 저랑?
음.
네. 성민이 형이 조기종영 하셔가지고 조기종영. 자, 식사 본인이 맛있는 거 하셨다. <laughs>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제일 맛있는 거 한 것만 같다 하시는 분. 제가 그거 먹으려고요 지금.
아.
네? 콩물. 약한데요? 잼밖에 안 되는 거. 꿔바로우. 네, 짜장면 좋다. 문오리, 어, 기억력이 굉장히 상당하시네요. 문오리도 괜찮죠. 문오리는 라이트 정도 되겠다.
음.
꿔바로우, 꿔바로우는 꿔바로우도 잽. 사실 요즘 입맛이 없어.
어.
먹고 싶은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음. 어, 감사합니다. 안전 상태네. 날씨가 많이 살살해지고 있으니
살살.
선선을 좀 지났지만 어우 쌀쌀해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살살 살살해지고 있는데 건강 관리에 유의하셔서 네, 감사합니다. 건강 관리에 유의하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우와. 네? 독감 예방 접종 해야 돼요, 요즘에?
네.
어, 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겨울에 안 하면요? 그 몸에요?
어.
괜찮습니다. <laughs> 예방접종하고 말씀드릴게요. 네. 주사 자국이라도 제가 그날 공개해야 제 말의 신뢰성을 더할 수 있도록. 오늘요? 아닙니다. 제 연기가요? 오늘 한 게 너무 매서운 질문인걸요? 모르겠어요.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항상. 유진, 유진에게 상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성민이 형님. 성민이 형이, 성민, 그 성민이 형이 만들어낸 유진이 오늘 제가 그렇게 오늘 받아들인 건지 오늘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서, 그래서 그렇게 뭔가 좀 더 모르겠어요. 제, 제가 한 입장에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좀 더 아이스 파워풀? 모르, 모르겠어요. 그렇게 모르겠는데 뭐라 표현을 해야 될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저는 그냥 상처를 좀 더 많이 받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 나저나 한번 용기 있게 화두를 <laughs> 던져주신 오늘 제가 단독으로.
어.
고생했습니다, 형님. 상처를 또 이렇게. 네? 제임스요? 그러니까요. 그게 날이 갈수록 가까워지는 건 아닌지. 나중에 이렇게 못 너무 가까워. 그 순간에 제이드가 너무 어떠한 것에 꽂혀 있다 보니 깨기 위한 제임스의 선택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꽂혀 있으니까 자기의 어떤 그림들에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화두를 던져주실 분을 단독까지 말했는데 등장하셔서. 네. 댄스, 율동, 몸짓, 아, 아 네. 그런 것들이 그 관객과에 대한 때 말씀드렸던 즉흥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춤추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어디 태어나서 한 번도 그런 동작을 엄마 아빠 앞에서도 <laughs> 하기 부끄러워했었는데 어떤 확실히 이번 작품 하면서는 즉흥적인 움직임, 춤은 아니죠. 사실 춤이라기보다는 신체적인 표현인데 그 표현에 있어서 좀 더 새로운 것들을 많이 느끼고 그래서 그런 즉흥들로 더 다른 모습이라기보단 더 확실하게 보여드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그 순간의 제이드를 더 잘 표현하기 위한 그런 시간들, 느껴짐, 설레임, 뜨거움, 열정 <laughs> 아무 단어와 막 어바웃 그런 것이 아닐까. 그거 비춰가지고 저기 유리창에.
저는 어바웃 샤브를 좋아합니다. 어바웃 샤브, 샤브샤브를 좋아해요. 어바웃 샤브요? 어, 많이 갔었죠.
음.
허세를 좀 보탠다면 저 집에 땅콩 소스를 제가 절반은 먹었다.
아.
허세를 많이 보태서. 어? 땅콩 소스 같은 게 있지 않아요?
싸웠어.
그 유자예요? 그 약간 백색과 아이보리빛 유자군요. 자, 어바웃 샤브 가봤습니다. 허세를 조금 보탠다면 저 집에 있는 아이보리색 유자 소스를 제가 절반은 먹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땅콩 소스인가요? 두 분이서 지금 잠깐 정리하시고 말해주세요. 유자라고요? 그럼 그 유자 및 땅콩 및 약간 달콤 및 뭐 짭짤 소스를 대학로에서 밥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십구 세부터 십구 세 때는 바야흐로 얼마 전인 것 같은데 얼마 전이죠. 건강하시죠? 네. 남은 십 회도 솔직하고 진실되게 할 수 있도록 하도록. 아, 어디 보자. 음. 저 형의 sweet함을 제가 매일매일 배워갑니다. 지금 하는데 상처받아요. 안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이 굉장히 낯설고, 저는 국내에서만 거주했기 때문에 이런 지점들이 굉장히 낯설고 부끄럽, 컨트롤이 아니라 부끄럽습니다. 음. 아, 이것 때문에 잠깐 정신을 못 차리겠.
오.
선배님에게. 아, 이 구도가 되게 재밌네요. 아, 이게 구도상 되게 재밌는 구도.
아무쪼록 늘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꿈이 성취되기를. 꿈은 저, 저마다 다르지만 행복의 기준처럼 하지만 <laughs> 죄송합니다.
거짓말.
오늘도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월요일인데 화이팅 하십시오.
네.
월요일이 제일 싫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